1번 됐어요? 저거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어? 자, 잘 봐. 얘네 둘이 무슨 관계냐면 별표 치시고요. 2번만. 2 더하기 루트 3의 x제곱이랑 2 빼기 루트 3의 x제곱을 곱해봐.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 지수가 똑같지?
네.
그럼 둘이 곱한 거에 x제곱인데 얘랑 얘 곱하면 몇이냐고.
1
1. 그럼 1의 x제곱이니까 뭐야?
1.
1이야. 둘이 역수라고요. 역수.
네.
그 말은 내가 앞에 있는 거를 t로 놓으면 뒤에 있는 거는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t,
메모를 생성했습니다. 제목은 둘이 역수라고 그 말은.
여기다 t를 곱하면 t제곱 빼기 4t 더하기 1은 0이지. 근데 여기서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죠? 그럼 여기다 근의 공식에 대입을 해. 절대 제발 짝수 공식 써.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풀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2 풀마 루트 3이지. 둘 다 양수 나왔어 안 나왔어?
알았어.
나왔으니까 2 더하기 루트 3의 x제곱이 2 더하기 루트 3으로 그대로 나오던지 아니면 2 더하기 루트 3의 x제곱이 뭐로 나와? 2 빼기 루트 3이 된다고. 알겠어요? 그럼 얘는 그대로 나왔으니까 지수가 몇이란 얘기야? 1이란 얘기고, 그 다음에 아까 얘네 둘이 뭐라고? 역수라 그랬지. 역수라는 거는 지수가 몇이란 얘기야?
마이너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나온 거야. 알겠어요?
네.
왜 썼다 벗었다에 계속 쓰고 있어. 응. 됐냐? 알겠니?
네. 네.
지운다.
네.
지워요.
자, 여기에서 뭐를 치환할 거야?
3x.
그치, 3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야. 그럼 앞에는 뭐가 돼?
T
T의 제곱 빼기 8t 더하기 9는 0이지.
네.
인수분해가 안 되샹.
안 돼.
자, 잘 봐. 이거의 근은 뭐야? 뭐냐고?
합.
뭐를 근이라고 했냐고?
X.
X. X가 알파고 베타야.
네.
근데 이번에는 뭐를 t로 치환했어?
3
3의 x제곱을 t로 치환했지. 그러면 이거의 두 근은 뭐랑 뭐야?
3의
3의 알파 제곱이랑 3의 베타 제곱이지.
알파. 4
맞아? 이해돼 안 돼? 그럼 이거 두 개가 근이니까 이거의 근의 합은 어떻게 돼?
8.
얘랑 얘를 더하면 8 맞아요?
네.
곱은 얘네 둘을 곱한 게 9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물어봤으니까 이거 가지고 푸는 거네. 그지? 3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9인데 9가 뭐야? 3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합이 몇이야? 돼요?
네.
돼, 안 돼? 대답을 하라.
네.
해봐 밑에 거. 벌써 했어? 오, 빠르네. 하윤아, 와보세요.
잘했어. 되나요? 네?
네.
되세요? 진짜 돼요? 넘겨. 그 다음에 부등식. 시원이랑 누가 갈 거야?
음.
시원이요.
저는 가기 싫은 것 같은데.
아, 제가 갈게요.
예?
근데요.
제가 갈게요.
그럼 갔다 오면은 이거 어떻게 들으려고?
네.
이거 먼저 듣고 가.
네. 어떡하려고.
자, 밑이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다르죠? 그럼 같게 만들려면 4를 뭘로 만들어야 돼?
네.
2의 제곱.
2의 제곱에 x제곱은 2의 x 빼기 3이지.
네.
그럼 2의 2x, 2의 x 빼기 3이지.
네.
밑이 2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감사합니다.
안 바뀌어요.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지?
네. 네.
다음 얘도 밑이 다르네. 그지?
네.
그럼 앞에는 그대로 3분의 1에 3의 x 마이너스 1제곱이고 뒤에 거는 3분의 1의 제곱이지.
네.
2x 제곱인 거야.
네.
예? 그럼 밑이 3분의 1이니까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죠? 바뀌죠?
네.
그래서 2x제곱 빼기 3x 플러스 1이 0, 2 하지? 예?
네.
2, 1, 1, 1이니까 여기다 마마 붙이면 되잖아. 그죠?
네.
그래서 몇이죠? 2분의 1 이상 1이야.
2, 네.
돼? 자, 밑에 37번도 바로 합니다.
네.
지운다.
네.
안 돼요.
어, 네.
자, 그래서 1번은 3의 x제곱을 치환하겠지.
네.
보세요. 1번은 3의 x의 제곱 빼기 4 곱하기 3의 x제곱 3 플러스 27이 0보다 작지.
네.
그래서 t제곱 빼기 12t 더하기 27이 0보다 작죠.
네.
그럼 t 빼기 3, t 빼기 9가 0보다 작으니까 3초가 몇 미만이야? 그러니까 3, 3의 x, 9, 3, 3의 x, 9는 3의 제곱이지.
네.
그러니까 뭐야? 1초가 2 미만이죠.
네.
다음 2번은 2분의 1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얘는 t제곱 빼기 2t 빼기 8이 0 이상이지.
네.
그럼 t 빼기 4, t 플러스 2가 0 이상이니까 마이너스 2, 이하 혹은 4 이상인데 지수가 음수는 말이 안 된댔지.
네.
그러니까 이건 안 돼. 그럼 이것만 나오는 거잖아. 그럼 4 이상 2분의 1의 x제곱이거든요. 뭐 바꿀 거야? 앞에 걸 바꿀래? 뒤에 걸 바꿀래?
네.
2로 바꿀래? 2분의 1로 할래?
2로 바꿔.
그러면 4는 2의 제곱이고 앞에 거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2의 마이너스 x제곱이지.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x가 2 이상이니까 x는 마이너스 2 이하죠.
네. 네.
돼요?
네.
알겠어요?
네.
갔다 와.
네.